말씀 묵상으로 살아가는 하루, 세움교회 QT 하루살이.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주목하겠습니다. 일월 이십팔일 수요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입니다. 아담의 범죄 이후 의인도 깨닫는 자도 없는 우리가 오직 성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대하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오늘 말씀에서 가장 도전이 되는 말씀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온전함과는 거리가 멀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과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에 아담의 범죄 이후 인간의 상태를 이렇게 선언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가능성을 도저히 찾아볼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십니다. 성경이 우리를 온전하게 한다고. 여기서 핵심은 성경이 단지 지식을 늘리는 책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말씀으로서 우리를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여 결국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세우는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부요함이여 라고 감격합니다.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에게서는 나을 수 없는 탄성이요, 구원받은 사람이 복음 앞에서만 드러낼 수 있는 고백입니다. 결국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알고 성경을 통해 복음을 깊이 맛볼 때에 전적으로 타락한 우리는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이 될 수 있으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삶으로 준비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좀 더 깊이 묵상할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칠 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온전한 사람은 의지가 강한 사람, 그래서 스스로를 고쳐서 하나님께 가는 사람이 아니라 말씀에 의해 계속 빚어지는 사람입니다. 내가 온전해져야 한다가 아니라 성경이 나를 온전하게 하신다는 믿음으로 교훈, 책망, 바르게 함, 의로 교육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즐거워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과 신앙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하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온전케 하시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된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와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수 하나님의 아들, 예수 하나님의 아들, 말씀으로 오신 주, 그 말씀을 믿는 자들마다 새로운 주시네.
우상들 다 버리고 하나님만 경배하네. 새로운 마음 주시고 주님의 성령을 부으사 우리 안에 굳은 마음 제하여 주님의 마음 주소서. 그리하여 내 삶이 주의 말씀 안에 거하며 주의 영광 주의 나라 드러나는 삶 되게 하소서. 우리의 마음 돌이켜 주의 말씀 앞에 주의 말씀 앞에 나와 우리 안에 있었던 모든 모습들 다 버리고 우상들 다 버리고 하나님만 경배하네. 새로운 마음 주시고 주님의 성령을 부으사 우리 안에 굳은 마음 제하여 주님의 마음 주소서. 그리하여 내 삶이 주의 말씀 안에 거하며 주의 영광 주의 나라 드러나는 삶 되게 하소서. 새로운 마음 주시고 주님의 성령을 부으사 우리 안에 굳은 마음 제하여 주님의 마음 주소서. 그리하여 내 삶이 주의 말씀 안에 거하며 주의 영광 주의 나라 드러나는 삶 되게 하소서.
할렐루야.